쌓은 모양과 쌓기나무의 개수 알아보기 세 번째. 위에서 본 모양으로 각 자리에 쌓은 쌓기나무의 개수에 대해 알아볼게요. 먼저 각 자리에 쌓은 쌓기나무의 개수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쌓기나무를 위에서 봤을 때의 모양을 그립니다. 그리고 위에서 본 모양의 각 자리에 기호를 붙입니다. 마지막으로 각 자리에 쌓은 쌓기나무의 개수를 써넣으면 되는데요. 먼저 기역 자리는 쌓기나무가 3층까지 있으므로 쌓기나무 3개가 쌓여 있고, 니은 자리는 쌓기나무가 1층까지 있으므로 쌓기나무 1개가 쌓여 있고, 디귿 자리는 쌓기나무가 2층까지 있으므로 쌓기나무 2개가 쌓여 있고, 리을 자리는 쌓기나무가 2층까지 있으므로 쌓기나무 2개가 쌓여 있습니다. 따라서 각 자리에 쌓은 쌓기나무의 개수를 모두 더하면 3 더하기 1 더하기 2 더하기 2는 8이므로 쌓기나무는 모두 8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위에서 본 모양의 수를 쓴 것을 보고 쌓은 모양에 대해 알아볼게요. 첫 번째 그림을 보면 위에서 본 모양의 각 자리에 수가 써 있고 이것은 각 자리에 쌓여있는 쌓기나무의 수입니다. 따라서 쌓기나무 1개, 쌓기나무 2개, 쌓기나무 2개, 쌓기나무 3개로 이렇게 쌓은 모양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그림을 보면 위에서 본 모양의 각 자리에 써 있는 수대로 쌓기나무를 쌓아보면 쌓기나무 1개, 쌓기나무 3개, 쌓기나무 2개, 쌓기나무 1개로 이렇게 쌓은 모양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